저는 좀 죄송하지만 건강 생각하지 않고 그런 나쁜 먹거리 막 먹이는 엄마들을 저는 개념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laughs> 그건 아토피를 떠나서 크면요 어차피 다 먹어요.
네네.
못 먹게 해도.
네.
근데 엄마 안에 있을 때만이라도 최대한 그런 거를 안 먹이셔야 하고, 성장기에도 그런 게 하나 도움이 안 되거든요.
음,
안 되는 거를 애기 입막음 하거나 잘 놀게 하려고 많이 먹이는 거는, 그렇게 먹고 자란 아이와 건강한 먹거리를 먹고 자란 아이와 누가 더 몸이 좋겠어요?
네. 음,
틀리고 지금 또 뼈가 막 형성되고 그런 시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릴 때 건강하게 잘 먹여놓은 아이들은 나중에 커서 잔병도 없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원리인데 하여간 이제 막 먹이면 안 된다는 거, 그것만 아니면 된다는 거.
네.
네, 그런 제가 상담 끝나고 설명드리는 건데 이제 처음 접하시는 것 같아서 먼저 앞당겨서 설명을 좀 해드렸어요.
네. 네. 어차피 해가 되는 거를 뭐 잘 먹이고 이러진 않아서 얘가 또 생걸 좋아해요.
그래요.
이런 거 그냥 야채도 좋아하고 그래서 먹는 거는 어느 정도 괜찮다고 보는데 이제 스킨, 뭐 로션 이런 거를 하면 무조건 따갑다고 해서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저는 그 스킨 로션만 계속 알아보고 이러고 다니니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제일 힘들어요. 4, 5, 6세가. 근데 이제 거기서 좀 개념을 잡으셔야 하는 게 뭐냐면요.
네네.
저희 스킨세럼, 로션, 크림하고 파우더는요, 시중에 흔히 나와 있는 아토피에 도움되는 보습제 중에 하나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원리나 개념이 완전히 달라요.
음,
저희 제품 같은 비슷한 것조차도 없거든요.
네.
찾을 수가 없는 건데, 뭐냐면 저희는 이제 단순히 보습으로 이게 치유가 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 성분들이 들어가서 피부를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치유를 시키는 성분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네. 네네.
치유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건조해서 보습해주는 개념이 아니고요. 치유를 시키는 개념이에요.
음, 네.
그런데 이제 4, 5, 6세가 제일 힘들어요. 왜냐면 자기 생각도 있죠.
음,
주장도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아이를 이겨내지를 못하면 아이는 따가워서 싫다고 도망가고 바르기 싫어하고 바르면 엄청 울고 그런 거에 대해서 엄마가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으면 못 발라주거든요.
네. 네. 네네.
예.
아니, 다르면 따갑나요?
상처가 있을 때는 당연히 지금 주신 사진 중에서는 다리 뒤나 이런 데 보면요.
네.
우리가 상처난 부위에 소독약 바르면 따갑잖아요.
네.
따갑듯이 이게 발효시킨 성분이다 보니까 따가워요.
네.
제가 이따 전화 끊으면 영상을 하나 보내드릴 건데 스킨이 따갑지만 피부가 좋아지는 이유에 대한 설명이 있어요.
네. 음,
그게 따가운 일이 일어날 때 우리 몸이 거기 온갖 신경과 에너지와 산소를 보내면서 회복을 시키려고 하거든요.
네.
그렇게 회복을 시키려고 온갖 노력을 하는 동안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치유가 되는 스킨을 또 따갑지 않도록 또 두드리면서, 그리고 또 너무 따가울 때는 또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노하우가 그건 쌓이거든요.
음,
하다 보면.
네네.
그렇게 하긴 하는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한 달 정도 때는 따가웠기 때문에 이걸 많이 힘들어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네.
네,
일반적으로는 이제 따가운 제품은 자기랑 안 맞다라고 해서 다른 거를 하는 게 좋다 이렇게 하잖아요.
안 맞다 생각하죠. 예.
근데 그거랑 다르다는 거네요.
예.
그쵸?
그쵸. 왜냐하면 얘는 치유를 시키는 성분이 있다 보니까 피부가 따가운 이유는 상처가 있기 때문에 따가운 거고, 딱지가 져버리면 안 따갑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발라서 치유를 시켜야만 안 따가운 피부로 되는 거예요.
네네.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많은 제품들이 나한테 맞고 안 맞고 이런 제품처럼 따지시면은 절대 개념이 안 맞아서 안 되고, 이제 치유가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나중에 당연히 안 따가워지잖아요. 한 달, 두 달 지나면 아이들이 안 따갑거든요.
네. 한두 달 지나면?
이제 본인이 밤에 긁어버렸어요.
네.
그러면 또 상처가 났으니까 또 따가울 수 있죠. 근데 이제 점점 치유가 되면서 안 따가워지니까 나중에는 좀 이 4, 5, 6세 아이들이 자기 행동을 하니까 가렵고 이러면 오히려 이걸 가지고 와요.
음, 네.
발라달라고.
네.
그래서 이제 마의 고비 한 달이 되게 힘든 시기고, 제가 지금 설명드렸던 그 문제들을 엄마가 이해했을 때 완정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제품에 대한 이해가 없고 따가운 거는 아이가 힘들어하니까 무조건 안 돼 이렇게 해버리면 완정도 못하고 좋아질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절대로 하라고 강요하진 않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뭐 따갑건 안 따갑건 간에 어쨌거나 한 달, 두 달 해보고 이 정도의 피부가 좋아지네라고 느끼는 제품은 스테로이드 말고는 잘 없거든요.
네. 네.
저희는 보습제랑 보습제 다 해보고 오신 분들이 오세요. 자연치유도 다 해보고 오시거든요.
네.
그래서 나중에야 이걸 왜 이제 알았을까? 한약 3개월 끊어놓고 바로 어제 끊었는데 오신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이거다 싶어서 하시는 분도 계시고, 막 하다가 안 돼서 우리 거 하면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런데, 엄마가 진정성, 진실성을 보는 이제 눈과 지혜를 가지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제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네. 네. 네네.
해드렸고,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이해를 잘 하시려면 책이 제일 정확해요.
네. 네.
제가 십몇 년간의 노하우를 거기다 다 넣어놨거든요.
네네.
그래서 개념 잡는 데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좀 따가워하지만 당장 따가운 것 때문에 피하지 마시고, 좀 힘들더라도 그걸 넘기면 반드시 약을 쓰지 않고도 또 가렵지 않고 점점 예뻐지는 피부가 온다는 걸 느끼는 때가 그리 길지 않아요.
네. 네네. 네. 음,
길어야 2달. 제가 지금 아이 상담을 안 해봤기 때문에 확정을 못하는데, 상담을 해보면 이게 한 달이다, 두 달이다, 아니면 2, 3주면 되겠다, 이게 나오거든요.
네.
근데 아직 아이 상태를 제가 들어보질 못해서 이제 들어봐야 돼요.
네. 네.